안녕하세요, IT라디오입니다. 폴더블폰 써보신 분? 안 써보면 모르실 텐데 그래서 제가 알려드려야죠. 출시일이 조금 지나다 보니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해지면서 폴더블폰으로 넘어갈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고민하다가 놓치신 분들이 결정할 수 있는 장단점 요소를 짚어보았습니다. 그럼 시작해보죠. 우선 장점으로는 외관만 봐도 알다시피 펼친 큰 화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마치 태블릿을 보는 듯한 느낌 때문에 요즘처럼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많이 소비하는 시기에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른 부분으로는 폴더블 폰이기 때문에 큰 화면을 다시 접어서 외부 스크린으로 간소화해서 사용도 가능하고 언제든 펼치거나 접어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. 이러한 화면 덕분에 멀티 윈도우를 쓸 때도 편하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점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유튜브를 보다가 카톡을 하거나 웹서핑을 하는 등 화면이 넓고 동시에 멀티가 가능하다 보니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서 몇 개의 창을 띄워놓고 사용이 가능할까 궁금하실 텐데요. 최대 3개의 활동이 지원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보면서 네이버 뉴스까지 볼 수 있다는 뜻이죠. 아무래도 하던 작업을 끊고 다른 앱으로 들어가기보다 다양하게 펼쳐놓고 볼 수 있다는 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네요. 평소에 태블릿과 스마트폰을 함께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나 업무적으로 다중작업을 요하시는 분들, 아니면 영상 컨텐츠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폴드3를 사용하면 장점을 많이 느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단점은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 단점은 아쉬운 카메라 성능입니다. 폴더블 형태 디스플레이 중심으로 퀄리티가 높은 기종이다 보니 전면 카메라의 부진과 후면 카메라도 이전 세대와 동일하다는 점, 만약 사진을 즐겨 찍고 셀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운 점입니다. 두 번째 단점으론 무겁다는 점입니다. 케이스 미장착 시 270g 정도 된다면 케이스 장착 후에는 300g이 넘어서 누워서 들고 보다간 잘못해서 떨어졌을 때 얼굴에 타격감을 많이 느낄 수 있다는 점. 마지막 세 번째 단점으로는 키패드인데요. 화면이 넓어져서 자판 또한 넓어졌다 보니 적응하는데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말도 있어요. 손이 작은 자판에 익숙하다가 키패드 자판이 넓어졌다 보니 오히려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도 큰 화면을 가진 만큼 다시 또 접어서 컴팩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에겐 돈값 할 것이라 생각드는데요. 그런데 이 돈값 비싸지 않나요? 하실 텐데 그럴 것 같죠?
실제로 판매 중인 오프라인 성지의 시세표입니다. LG 본오이동 기준으로 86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. 출시 당시 200만원이었던 고가의 폴드3를 생각해본다면 현재는 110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해서 확실히 덜 부담스럽게 구매가 가능하겠네요. 출고가가 거의 200만원인데 현재 100만원 이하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200만원이라면 솔직히 많이 부담되는 가격인데 저렴해진 지금 최고의 폴더블 폰이라고 하는 폴드3를 구매해 보신 건 어떠실까요? 다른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화면이 더 넓으니 이 기회에 갈아타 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 고정 댓글에 성지에 관한 정보를 남겨두었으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을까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이상 IT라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